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아, 네.
타로 상담 맞나요?
궁금하신 점 말씀하세요.
금전운.
금전운요?
네.
네. 조금만 더 상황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으세요?
아니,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제가. 로또 당첨.
로또 당첨될 수 있나? 그거 봐달라고요?
네.
<laughs>
그게 제일 현실적인 문제라.
아, 그 질문을 은근히 많이 하세요.
아, 그래요?
네. 아, 로또가 언제 당첨? 이번 연도? 이번 달?
아니, 이번 달.
당장 5월 달에 로또 당첨됩니까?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돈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. 내가 돈을 벌면 이 모든 이런 것들 저런 것들을 끝내고 다시 시작하겠다. 분명히 하고 싶은 일이 있으신 걸로 지금 나오시는데 그걸 하겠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.
근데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도 어쨌거나 당첨이 돼야 돼요.
네, 그러니까요. 지금 이제 제가 뽑았는데요. 로또 당첨이 되는 건 조금 어렵다고 나옵니다.
<laughs> 그래요?
네. 아, 쉽지 않다. 네, 여기 이제 주의점이 나왔는데요. 로또가 이제 한방 뭐 이런 거잖아요. 인생 역전. 그런 것들을 바라면 실망할 수 있다라는 카드가 나왔습니다, 여기. 여기 뭐가 나왔냐면요.
네.
우리 님이 찾는 어떤 기쁨, 행복, 희망 이런 것들을 로또에 기대를 가지면 내가 실망할 수 있다.
네.
이렇게 나옵니다.
돼야지 뭘 하니까. <laughs>
네. 이거 많이 물어보시는데 아, 당첨입니다. 이런 분을 한 번도 뵌 적이 없어요, 진짜.
알겠습니다.
다른 질문은 없으시고?
다른 질문. 아니, 지금 진로가 원래 하고 싶었던 거는 음악인데 지금 그게 돈이 안 들어오면은 그걸 못하고 시작을 못 하거든요. 장비가 하나도 없어서.
음악이 종류가 많은데 어떤 거 하시려고 하시죠?
원래는 작곡하려고 그랬죠. 아이템은 좀 많은데 거의 이제 포기 수순이고. 아, 지금 네.
그럼 지금요, 현실적으로 로또가 당첨이 안 됐을 때 내가 어떤 걸 하겠다라든지 계획이 있다, 혹시 이런 건 있으시나요?
아니, 원래 제가 직장 생활을 좀 오래 하긴 했는데 인간관계를 잘 좀 못해요.
음.
아, 약간 혼자서 좀 할 수 있을 만한 거를 좀 찾고 있는 거라. 그래서 지금 생각해 놓은 게 원래 음악이랑 헬스 트레이너, 아, 그쪽으로 좀 궁금하긴 해서 타로는 어떻게 나오나 해서.
음. 근데 헬스 트레이너 뭐 어떤 자격증이 있다든지 뭐 이걸 할 수 있는 트레이너로서의 기량을 갖췄다든지 어떤 이런 게 있으십니까?
그러니까 제가 우선 운동 경력도 좀 있고 자격증은 그 내년에나 봐야 될 것 같고, 근데 뭐 동호회 같은 데 나가서 사람들 뭐 잘못된 거 있으면 좀 자세히 알려주고 뭐 이런 것들은 있어가지고.
네. 알겠습니다. 그러면 자, 헬스 트레이너를 하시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, 내년에.
네. 네.
카드가 나온 대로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격증을 따서 내년에 헬스 트레이너를 하고 싶다. 그랬을 때 내가 어떻게 됩니까? 라는 질문에 감정 조절이 가장 중요한데 본인이 감정 조절을 잘 못한다 이렇게 나옵니다. 맞습니까?
어, 맞아요. 감정 기복 되게 심해요.
네. 고객층이 다양하잖아요.
예, 예.
내 감정이 주체가 안 되니까 저 사람이 어떤 말을 한다, 행동을 한다 이때 벌써 화가 나고 분노를 일으킨다. 그래서 이것을 하기에 본인이 감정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. 이겨내기가.
아, 그래요? <laughs>
네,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욱하는 성질이 여기 진짜 하늘 같다고 나오는데요.
예. 어, 있어요. <laughs> 있어요.
한 욱하신다고.
아, 맞아요. 화병 좀 있어요.
네네. 내 스스로를 다스릴 수 없는 이 화, 분노 이거로 인해서 선생님으로서 많은 너그러움 이런 걸 가져야 되는데 그것이 힘들다. 그래서 내가 트레이너로서 할 때에는 이런 기량을 펼칠 수가 없다. 왜? 감정이 조절이 안 되므로.
그래요.
네. 그러면 이제 이게 문제점인데요. 내가 트레이너를 할 수 없다. 문제는 감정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. 그러면 이 감정 조절을 내가 한다면 가능하단 말이겠죠? 반대로.
그래서 제가 감정 조절 그게 안 돼서 그래서 운동이 취미였거든요.
네.
왜냐면은 스트레스를 그쪽으로 풀어가지고.
내가 운동을 취미로 하는 거하고 트레이너로서의 선생님으로서의 조언을 해주고 가르쳐주고 체형 관리를 해주는 이 멘토 역할은 틀리죠, 완전히.
아, 그죠. 아, 그래서 감정 조절이 좀 힘들긴 해요.
네. 그래서 화가 나면 얼굴이 확 바뀌면서
어, 맞아요. 어, 바뀌어요.
분노를 일으키고 막 내가 아는 사람이 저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바뀌어 버린다고 하는.
어, 맞아요. <laughs> 신기하긴 하네요. 화가 많은 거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
네. 이것을 주의하고 이것이 개선이 된다면 헬스 트레이너로서의 미래 이런 것들은 괜찮은가 한번 보겠습니다.
네네.
아, 굉장히 남성미가 넘치는 분이시라고 나오는데요. 진취적이고 밀어붙이는 이런 힘이 되게 굉장히 막 강하다고, 후진은 없다, 직진뿐이다, 뭐 이런 그런 네네.
어, 있어요. 어, 맞아요. 저 그냥 온리 직진이에요, <laughs> 원래.
그런 네네.
나 목표 딱 세우면 바로 직진이라.
그래서 트레이너를 하시면은 괜찮다고 합니다. 감정 조절만 잘 하시면은 잘하신대요.
예.
네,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내가 음악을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?
예.
한번 보고.
아, 네네.
잠시만요.
예.
아, 여기에도 <laughs> 여기 뭐가 있냐면 내가 이 감정을 조절하지 못한 지가 오래됐다.
감정 조절 나오잖아요.
예전부터.
아, 예. 어릴 때부터 못했어요. 맞아요.
내 머릿속으로는 내가 이렇게 하지 말아야지 하는데 내 뜻대로 안 된다. 네.
맞아요.
그래서 사람도 떠나고 직장도 힘들고 돈도 힘들고 모든 면이 다 힘들어졌다.
예. 다 떠났어요, 지금.
그러면 작곡가를 하면 어떻겠습니까? 감정 조절 때문에 안 된다.
<laughs> 아, 그래요?
네. 우린 이미 가장 단점이 뭐냐면 감정이 조절이 안 되는 게 예민함 때문에.
네. 어, 맞아요. 저 되게 예민해요.
예민하다. 누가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순간적으로 확 화가 나 그게.
어, 맞아요. <laughs>
사람들이 나한테 조금 이렇게 말을 하고 좀 기분 나쁘게 거슬리게 얘기하면 그것을 참지 못한다.
어, 예. 어, 맞아요.
감정 조절 이게 좀 안 되는 이 면 때문에 많은 곳에서 내가 살면서 불이익을 많이 받게 된다. 그래서 이 음악은 하면 어떻습니까? 작곡가로서 좀 힘들 수 있다.
아 그래요? 예 맞아요.
제가 조언의 카드를 뽑아봤는데요. 여기 뭐가 나왔냐면은 나의 분노는 나의 인생을 망친다. 모든 것을 다 걷어차 버린다.
네네.
나를 진정시키고 내 마음 이 분노라든지 나의 단점들 있잖아요. 그것은 누구도 해결하지 못합니다. 나만이 나의 단점, 모순들을 해결할 수 있다. 오로지 나뿐이다. 그래서 이것이 개선이 가능합니까?
네.
가능하다고 나옵니다.
아 그래요?
본인의 노력으로 충분히 바뀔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. 그래서 우리님 감정 조절 잘 하셔서 스스로 보다 나은 삶과 나를 위해서 감정 조절을 안 된다.
네.
난 원래 이런 인간이야. 이러지 말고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는 충분히 가능하다 하시니까요.
네.
행복하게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노력 한번 해보세요.
아 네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 감사합니다.
네.
네.